안녕하세요. 공예누리의 김소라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네잎클로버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단면 색종이와 예쁜 꽃무늬 색종이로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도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네모를 뒤집어서 두 번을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펴서 문접기를 한쪽만 할게요. 뒤집어서 세모를 가운데서 맞춰서 한 번, 두 번 양쪽 다 접어주시고요. 다시 한번 뒤집을게요. 그리고 가운데 선을 맞춰서 뾰족한 게 만나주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뒤집어서 이 사이를 벌려서 그대로 양쪽 다 눌러주시고요. 끝에 세모 접어주시고 세모 접어주시고요. 끝에가 너무 뾰족하니까 위에를 살짝 세모로 반 정도 접어줍니다. 그리고 양쪽 문접기에서 눌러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뒤에가 하트 모양이 나왔습니다. 자, 이거를 조립을 해볼 건데요. 미리 제가 세 개는 접어 놓았습니다. 자, 뒤에 살짝 풀칠해서 붙여주시고요. 자, 요 밑에 초록색 부분을 이렇게 하트 끝부분을 들어서 풀칠해서 끼워줍니다. 양쪽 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끼워주세요. 색깔대로 만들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만나요.